우산을 펼칠까 말까.
짠소리도 어땠어, 자기야? 은근 좀 배고프지 않냐?
퇴근이잖아. 응? 다시 한번 묻기. 행복하신가요? <laughs>
엄청 행복해요. 얘는 made in France. 역시 프랑스지.
Black on black.
Yes.
You mean black and silver? No, black
No
No, black and black
black
black and black.
chain.
hardware. I don't think so. I don't check.
짜잔! 오늘을 위한 현금빵. <laughs> 현타 잠깐 왔는데.
나 지갑 두 개예요.
<laughs> 예.
두 개 다 꺼냈어요.
아. 지금 고민하다가 한 시간의 고민 끝에.
아, 그래. 야, 500만 원 쓰는데 씨.
<laughs> 정신승리의 현장. <laughs>
아니야, 진짜. 너 지금 이거 녹화하고 있니? 혹시 나 이거 넣어줘. 내가 진짜로 2,000불에 그래, 에어팟 하나, 루이비통 백 하나 이렇게 샀어.
응. 응. 응.
루이비통 백 하나 500만 원짜리 2,000불에 샀으니까 뭐.
그럼. <laughs> 그럼. 잘한 선택이야, 언니.
집에 있던 3,000불이 없어지긴 했지만
<laughs>
All right, so I'll send you an email receipt and you are all set.
Oh, yes.
Congratulations.
Thank you.
Keep him away from the dog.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애들이 여기 이렇게 하나씩 올라가 있어야지.
아, 그런 거야?
그런 거지.
오, 아, 역시 미적 감각 있어.
있죠.
많이 드세요. 그 어려운 걸 제가 해냅니다.
뭐?
배송 중에 끊긴 그.
어.
어? 설마 설마요?
아게다시도를 조금 뜨뜻하게 먹은 다음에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눈 많이 온다. 엄청 예뻐 보이지?
나도 보내줘.
알겠어.
그냥 찍기 귀찮아.
<laughs> 뽀독뽀독하면 지금 <laughs> 쫑쫑.
Just think the slow down is the best idea.
Alright.
제가 개척해보겠습니다. 버스는 다행히 다녀가지고 49번은 타고 왔어요. 근데 엄청 느렸고 느렸고 느렸습니다. 눈이 엄청, 헉! 엄청 많이 쌓였어. 엄청 금방 많이 쌓였어요. 더 어이없어하는 모습 찍어야겠어. <laughs>
아까 내 말이 더 대박이었어 이게.
뭐라고? 아, 뭐야?
이거 뭐야? 에어팟이네?
<laughs> 믿고 싶지 않았어. 아, 웃겨.
짠! 이름하여 세 번째 에어팟, 세 번째 콩나물. 두 번째 거는 홍콩 직구로 샀었거든? 그리고 얘는 캐나다에서 샀습니다. 캐나다에서 받았습니다.
아니야.
응, 아니야. 치실 등장. <laughs> 따란.
짜잔! 치실을 열어주세요.
치실을 열어주세요. 뿅. 치실 등장.
야, 콩나물이 나왔다.
예. 오랜만에 만져보는 콩나물이네요. 나 첫 번째 콩나물 샀을 때는 사기도 전에 철가루 방지 스티커랑 케이스가 배송이 와 있었거든 이미? <laughs> 그래서 바로 썼었는데 얘는 그럴 수 없네요. 짠. 언박싱 할 것도 없다. 너무 작아서.
끝이에요.
짠, 안녕.
뭐 마실래, 음료수?
자기야, 이거는 내일 알려줄 거니까 와야 돼. <laughs> 구두로 알려주니 설마?
보고. 맛있어, 맛있어. 짜란. 지금 뺨 쳤다, 쳤다. 이미 쳤다. 사진 찍고 동영상 찍고 다 했다. 짠짠.
25일 출발 확정이래 여기는.
뭔데요?
그렇다면 로키 투어 가는 거.
저기 로키. 아, 로키 갔다 왔잖아.
어, 갔다 왔죠.
몰라 갔다 왔어?
로얄 투어.
해봐.
보너스는 아, 이거 보너스는 하트로 해줘야지.
<laughs> 졸음과 사투하며 지금 배우는 중.
이게 지난 off였다니.
응? 나 뭐 나올 것 같은데.
K다. 내 건가? 야, 좋다. 배?
배 좋지? 근데 <laughs> 배 좋은데.
안녕. 안녕.
근데 여기 실내라고요. 이렇게 눈이 오는데 우리는
10cm 넘게 쌓였는데? 야, 네가 그때 그랬잖아. 20cm 온다고.
2m 온다고.
아, 2m는 <laughs> 소리 하지 말고.
나 근데 진짜 2m 올 수도 있을 것 같아. 계속 녹아서.
20cm, 20cm는 맞는 거 같아. 10시 녹아야 되나?
왠지 그럴 것 같아.
Time to go, sir.
우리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Yeah. Sorry, guys.
So we gonna take that one or just...
No, just walk. Look, they're not going anywhere. They're stuck.
Oh.
It's uphill. They didn't clean the snow, so you have to walk all the way home.
아! Oh my gosh. 야, 내가 말했지. 이거 못 올라갈 것 같다고.
아, 미쳤다.
아.
무섭습니다. 무섭고 너무 무섭고 눈이 많이 왔고. 짜라란. 오늘도 2호를 당했습니다. 박정주, 그녀는 무엇을 하는가?
뉴욕.
Old graveyard. Because we choose the
You got EO?
4CO.
4CO, yeah.
445. 445. So.
아까 너가 나 설거지 갖다 줘.
그렇지만 지금 피곤해요. 오늘도 2호가
응. 다들 열심히 산다. 아니, 밖이 이렇게 밝은데 잠이 오겠냐고. 오겠냐고. 배달을 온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언제 오는데요? 돈 나갈 일이 생겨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요. 19일. 마음을 편안하게 가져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겠네요. 곧 좋은 날이 찾아오니. 좋은 날 언제 오냐고! 19일. 짠!
언니 진짜 많이 많이 떴네.
언니 많이 땄지?
120이었어.
짠! 어, 맞아요. 아, 맞아요. 감사합니다. 우와, 아하. 근데 그렇게 생기셨어. 한국분처럼 생기셨어.
미친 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럼요, 그럼요.